아이오티, 가상현실, 로봇, 드론, 빅데이터, 인공지능, 디지털 트윈까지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최첨단 기술이 건설 분야와 만난다면 빠르고 정확하고 안전한 건설이 펼쳐지게 됩니다. 첨단 기술 산업으로 변화하고 있는 건설, 미래를 여는 현대건설의 스마트 기술을 만나봅니다. 과거에 직사각형으로 정형화된 건축물과는 다르게 요즘 도시의 풍경은 비정형의 다채로운 형상을 자랑하는데요. 이런 표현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설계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는 삼 차원 디지털 환경에서 구조물을 설계하는 비아이엠, 즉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 기술 덕분인데요. 삼백십육 개 원형 디스크가 서로 맞물린 카타르 국립박물관 같은 글로벌 랜드마크를 성공적으로 건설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타사보다 월등히 앞서가는 현대건설의 비아이엠 기술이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십여 년 전부터 비아이엠 기술을 발전시켜 왔는데요. 카타르 국립박물관은 사막의 장미를 모티브로 한 건축물인데요. 비아이엠이 아니었으면 설계를 하거나 시공하기 굉장히 어려웠을 랜드마크 구조물입니다. 이런 구조물도 저희가 비아이엠을 활용해서 성공적으로 시공을 했고, 구리시와 서울 강동구를 연결하는 횡단교량, 이러한 어려운 구조물의 설계 및 시공에도 빔을 활용해서 저희가 효과적으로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아이엠은 단순 입체 설계로의 변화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삼 차원의 형상 모델 안에 다양한 디지털 정보를 내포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컴퓨터로 삼 차원 구조물을 모델링하고 이 모델에 각종 설계 정보와 시공 정보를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와 시공 과정에서 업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교량이나 건축물을 지을 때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하며 소요 물량 산출, 건설 장비 안전성 검토, 공정관리 등 다방면에 활용됩니다. 즉 비아이엠은 공사를 더욱 정확하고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술입니다. 최근 비아이엠 국제표준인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을 획득하는 등 기술력을 인정받은 현대건설은 비아이엠을 기반으로 각종 아이오티 기술과 디지털 트윈 기술을 접목시킨 통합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비아이엠을 기반으로 탄생된 스마트 건설 통합관리 플랫폼 하이보드는 무엇일까요?
비아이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 하이보드 시스템은요, 삼 차원 가상의 구조물 모델상의 아이오티 장비의 현황, 근로자의 위치 정보, 각종 설계 정보나 사진 정보 등 위치 기반으로 정보가 축적되고 관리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 등을 통합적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돼서 직원들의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시공이 끝난 이후 구조물의 운용이나 유지관리 때 활용할 수 있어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것으로 저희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이보드는 아이오티 기술과 드론이나 레이저 스캐너로부터 수집된 각종 공사 정보를 비아이엠 기반으로 통합하여 현장을 실시간으로 원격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이 년 전부터 저희가 개발을 해서 현재 두 곳의 현장에서 활용 중이고 점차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빔 기반의 하이보드는 김포파주 이공구 현장에 적용이 됐는데요. 비아이엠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현장 모형에서 작업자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장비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각각의 위치에서 생성된 사진 정보나 설계 정보, 각종 문서 정보 등을 연결시킬 수가 있어서 이제 이를 정보 등을 통합적으로 활용해서 의사결정하는 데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실제 건설 현장의 모습을 디지털 공간에 구현한 현대건설의 하이보드, 디지털 트윈 전환의 또 다른 사례가 될 이 하이보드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한데요. 건설 현장의 각종 설계 정보와 시공 정보를 가상의 공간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 기술의 활용으로 현대건설의 하이보드는 현장의 위험 요소나 문제점을 사전에 도출하고 다양한 전문가들이 디지털 공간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함께 찾아내고 있습니다.
건설 산업에서는 디지털 트윈을 활용해서 시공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이나 위험 요소들을 가상의 환경에서 사전에 시뮬레이션하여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비아이엠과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 기술까지 접목하여 건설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는 현대건설의 앞선 스마트 건설 기술은 브이알과 에이알 장비를 활용한 안전교육으로까지 확대되며 건설 현장의 생산성은 물론 안전성까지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스마트 건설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난관이 있었는데요. 특히 지하철이나 터널같이 인터넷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은 현장에서 스마트 건설 기술을 적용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터널 현장은 수십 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가서 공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지상이나 외부로 연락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터널 내에 이제 통신 네트워크가 구축이 돼야 이 기기들을 좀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기존 터널 현장 통신 구축의 어려운 점은 어떻게 극복되었을까요?
티비더블유에스는 티비 주파수 중에 사용하지 않는 유휴 대역을 활용을 해서 무선 통신망을 구축하는 방식입니다. 티비더블유에스 기술은 지하 또 건설 현장 이런 곳에 적용한 것은 저희가 첫 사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론상으로는 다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실제로 적용했을 때 여러 가지 그 제약 사항들이 좀 있었습니다. 현장의 환경 자체가 뭐 먼지도 많고 습하기도 하고 폭발을 해서 굴착을 해나가는 그런 곳이라면 돌멩이들이나 분진들이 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장비들을 설치를 했을 때 제대로 된 기능을 구현을 하는가.
현대건설은 무선 통신 환경을 구축하는 티브이더블유에스 기술을 국내 최초로 지하철 공사 현장 전 구간에 적용한 바 있으며 향후 전 현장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기존에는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으면 작업자들과의 통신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었는데요. 저희가 티브이더블유에스 기반의 통신 방식을 적용하게 된다면 어느 곳에서든지 작업자들과 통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터널 전 구간에 통신망을 구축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스마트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 이를 통해 현장의 안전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건설은 티브이더블유에스 기술을 적용해 무선통신이 가능한 환경을 만들어 수백 미터의 지하터널 현장에도 스마트 글래스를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 글라스는 사람이 보는 시각을 전송할 수 있는 카메라가 달려 있었고요. 그 카메라에 영상을 담고 사람이 말을 하는 음성도 담는 그런 인터페이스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터페이스에 송수신 장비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영상과 음성을 이제 외부와 소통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스마트 글라스에 있는 영상에도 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현장에서 어, 나는 이 도면이 궁금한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현장 사무실이라든지 다른 외부에 있는 사람이 도면을 보내주거나 아니면 문서를 보내줘서 이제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스마트 글라스고요.
스마트 글래스를 통해 현장 상황을 전문가들과 실시간으로 공유하여 안전한 공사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도심지 하부를 통과하는 현장으로서 터널을 이제 굴착을 진행하면서 스마트 글라스를 적용을 했었는데요. 이 터널을 굴착하게 되면은 터널에서 이렇게 지층 굴착면이 나오면 여러 전문가들이 그 지층 상태를 파악을 하고 이 터널을 굴착을 해야 될까라는 판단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이제 현장과 그다음에 이제 기술 전문가들이 같이 스마트 글라스를 이용해서 회의를 하고 어디 어디를 주의해서 굴착을 해야겠다, 어디 어디를 어떻게 굴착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같이 협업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스마트 글래스를 통한 협업 시스템은 더 나아가 플랫폼으로까지 구축했는데요.
공정 진행 과정을 실시간으로 원격 협업 그 플랫폼에 올려놓으면은 본사에서 그 원격 협업 플랫폼을 보고 어, 현장에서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지? 아, 그리고 계획된 대로 잘 하고 있나?
아니면 어, 앞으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것 같은데 이걸 미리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협업 체계가 되는 거고요. 이런 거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소통이고요. 소통이 필요했던 이유는 대부분의 토목 현장들, 많은 현장들이 어, 산지나 오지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런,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이 만들어졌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장 관계자들만 이용을 할 수 있겠고요. 공사 관계자인 저희 시공사하고 발주처라든지 감리단까지는 공유는 하는데요.
이 협업 플랫폼은 시공간도 초월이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저희는 한국에 있고 칠레에 있는 차카오 브릿지라는 교량 현장에 있습니다. 시차도 다르고 소통도 안 되는 현장에서 만약 이런 스마트 기술을 접목하게 되면 거기서 발생하는 일들을 본사에서 즉각적으로 알 수도 있고 이제 자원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되는 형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로봇.
건설 현장의 경우 다른 산업에 비해 사업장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관리해야 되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것을 인력으로 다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로봇으로 취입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영상 에이아이 분석이 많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굳이 영상이나 사진을 보지 않아도 위험이나 공정 같은 거를 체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로봇이 공정 체크를 하게 됨으로써 시공 품질력의 향상도 가져왔는데요.
건설 현장에서는 기둥의 수직도를 체크하거나 아니면 자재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 품질과 직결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작업인데요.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인력에 의존해서 사람이 별도의 측량 장비를 이용해야 하는 등의 노력이 들어가는 작업이었습니다. 제 순찰 로봇이 레이저 스캐너를 싣고 가서 자동으로 검측을 할 수 있으면은 생산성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사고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환경 센서를 달아서 그 주변 환경이 어떤지 측정하는 기술인데요. 건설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밀폐 공간이나 아니면 비산 먼지가 많은 환경이 많기 때문에 환경 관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밀폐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진입해서 사망에 이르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이 들어가서 환경을 측정하고 위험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현대건설은 좀 더 발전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최근 관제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는 성과까지 이루어냈는데요. 원격 관제 시스템 상에서 로봇이 어떤 위치로 이동해야 되는지 먼저 표시를 해주고 그 로봇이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매치를 시켜주는 과정으로 원격 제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반적인 순찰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런 원격 제어라는 기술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대다수인데, 저희 현대건설에서 이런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구성을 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으로 순찰 로봇을 활용할 수 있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공의 품질 향상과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생산성을 높여준다거나 아니면 안전을 강화시켜준다거나
현장에 소개하고 확산을 시키는 선순환 구조로.
모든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